이걸 돌리는 방법이 있고 수저로 조금 저으셔도 되는데 저는 이렇게 돌리는 방법을 조금 더 선호합니다. 안녕하세요, 커피집사 미셸입니다. 여러분 집에서 핸드드립 많이 해서 드시는 분들도 있으시죠? 근데 초심자분들이 보셨을 때는 도구도 좀 많이 필요하고 이게 내가 과연 잘할 수 있을까 좀 어려워 보이던데 이런 방식이 좀 많잖아요. 오늘은 이런 분들을 위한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푸어오버 방식이라고 해서 핸드드립과 거의 비슷한데 도구는 조금 사용되고 그리고 좀 편안하게 그람수랑 온도만 잘 맞추면 누가 해도 다 비슷한 맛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커피 추출 방식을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보통 우리가 핸드드립을 할 때는 전기포트기, 드립포트, dripper, 서버, 여과지 이렇게가 필요한데요. 핸드드립을 계속 하시다 보면은 도구에도 욕심이 나서 이 도구 저 도구 써보시면서 그거에 따른 다른 맛을 막 찾아가는 재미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이걸 계속하게 될지 하다가 귀찮아서 안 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럴 때는 도구를 최소한으로 해놓고 하다가 즐거움을 찾아갈수록 그때 가서 도구를 늘리는 게 저는 조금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처음 접해보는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재료를 쓸데없이 많이 안 사고 해보고 재밌고 맛있고 더 욕심이 날 때 그때 가서 이제 핸드드립 방식으로 바꾸시면 되니까요. 약간 어 제가 좀 편의상 핸드드립을 가기 전에 조금 더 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과정을 푸어오버 방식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푸어오버 방식으로 사용하실 때는 전기 포트기, dripper, 서버. 그런데 이 서버는 이런 컵으로 대체해도 되겠죠. 그리고 여과지, 여과지는 있으셔야 됩니다. 먼저 간단하게 어, 핸드드립과 푸어오버 방식의 가장 큰 차이를 말씀드리면요. 핸드드립은 보통 이런 식으로 구멍이 세 개가 뚫려 있거든요. 세 개 보이시죠? 이렇게 안쪽으로도 세 개가 있고 이렇게 작은 애들도 있고 조금 더 크지만 이런 식으로 어쨌든 세 개의 방식으로 보통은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핸드드립은 물이 좀 고여 있다가 나올 수가 있어서, 그래서 우리가 잘못하면 약간 쓴맛이나 떫은 맛을 좀 볼 수 있고 애리는 혀가 뒤끝이 좀 뒷맛이 안 좋은 게 나올 수가 있고요. 쉽게 말하면 배수가 용이하지 않기 때문에 그 물줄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테크닉이 좀 필요해요. 하지만 푸어오버 방식, 푸어오버 방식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이 하리오, 하리오 dripper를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보시면 딱 봐도 구멍이 굉장히 크죠. 그래서 배수가 굉장히 용이합니다. 그래서 고였다가 나올 확률이 적어요. 그래서 뒷맛이 생각보다 깔끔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테크닉이 좀 부족하신 초심자분들이 이용하시기에는 약간 푸어오버 방식이 훨씬 더 먹기에 좋은 그런 맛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당연히 저도 매장에서 핸드드립을 판매하고 있지만 핸드드립의 디테일한 맛을 푸어오버로 잡을 수는 없어요. 그건 너무 욕심입니다. 하지만 지금 영상은 우리가 집에서 쉽고 빠르고 누구나 먹어도 맛있게 그리고 항상 비슷한 맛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추출 방법을 안내해 드리는 거니까요. 핸드드립은 반응을 보면서 계속 달라지기 때문에 영상 찍기도 제가 쉽지 않거든요. 가르쳐 드리기가. 이래야 됩니다. 이럴 때는 이렇게 하세요. 이런 방법들이 너무 많은데요. 근데 푸어오버 방식은 그냥 말 그대로 물을 부어주면 되기 때문에 되게 간단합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이 하리오, 하리오 dripper를 이용해서 푸어오버 방식으로 커피를 추출해 보겠습니다.
먼저 삼십 그램의 원두를 사용할 거고요. 제가 어제 로스팅을 해서 되게 신선한 빈이 있는데 여러분들과 가정에서 하실 때 가장 가까운 비슷한 조건을 위해서 저는 지금 에스프레소에 쓸 커피를 사용할 겁니다. 그래서 약간 한 이건 로스팅한 지 오 일 정도 된 거예요. 원래 굵기 설명이 가장 힘든 건데요. 너무 가늘지도 않고 너무 굵지도 않고 약간 중간 정도인데 이게 좀 전달해드리기가 힘든데 여러분이 하시면서 반응을 보면서 어, 가스양을 결정, 결정하실 때 좀 더 자기한테 편한 그걸로 굵기를 조절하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칠로 갈 거예요. 자, 이제 먼저 물을 끓여 주시고요. 자, 먼저 시작은 이렇게 서버를 놓고 그 위에 dripper를 놔주시고요. 그다음에 여과지를 이렇게 접으셔서 밀착시켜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 펄펄 끓은 물을 여과지 위에다가 부어주세요. 이렇게 되면 역할은 dripper를 달궈주시는 역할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역할은 이 페이퍼, 이게 종이죠. 그래서 종이를 먼저 적셔주셔서 종이에서 나올 수 있는 잡맛을 조금 잡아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펄펄 끓는 물로 뜨거울수록 좋아요. 종이에다가 이렇게 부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만져보시면 따뜻할 때까지, 어, 네, 따뜻하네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 밑에 남은 요 물은 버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여과지의 가운데 부분에다가 이제 삼십 그램 정도의 커피 원두를 가운데 위주로 부어주세요. 이렇게 부어주셨으면 이따가 스푼으로 어차피 한번 저으려고 이 스푼이 필요하거든요. 이 스푼 뒤쪽으로 아니면 손으로 가운데 쪽으로 살짝 눌러서 구멍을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살짝 돌리셔서 가운데가 조금 더 들어가 있게 되는 게 좋습니다. 이 역할은 다음번에 추출할 때 그때 좀 편하려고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어, 목적은 지금 약간 뜸들이는 거라고 생각하셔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전체가 다, 커피 전체를 다 흠뻑 적셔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이건 핸드드립과 다르기 때문에 조금 추출이 돼도 문제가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퍽퍽퍽퍽 되면서 이산화탄소가 나가는 게 보이시죠? 추출이 용이하기 위해서요, 다. 그래서 핸드드립도 이런 단계가 있는데 조금 다릅니다. 핸드드립 때는 밑으로 추출이 되지 않는 게 좋고요. 이 푸어오버 방식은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가스를 내보내서 이따가 어, 커피가 너무 오래 머물지 않고 바로바로 내려갈 수 있게 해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좀 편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약 사십 초. 이건 사람마다 다릅니다. 삼십오 초일 때와 여러분이 한번 해보세요. 삼십오 초일 때와 사십오 초 정도일 때 이, 이 시간을 기다려주는 거예요. 그랬을 때 맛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내 취향은 어떤 건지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대충 사십 초 정도 거의 다 지나가고요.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시면 물을 한번 끓였으니까 백 도겠죠? 백 도로 제가 예열을 한번 해줬죠. 그러면서 약간 시간이 지나갔으니까 한 구십칠 도 정도 돼 있죠. 그리고 지금 또 사십 초 정도 기다려줬으니까 지금 실질적으로 들어갈 때 온도는 구십오 도 정도 될 겁니다. 그래서 물 온도가에 따라 물 온도, 커피 양, 굵기 이 세 가지 변수로 이거는 추출을 하는 건데요. 어, 조금 어떻게 하셔도 떨거나 애리거나 하는 맛은 좀 적어요. 커피를 완전 진하게 막 먹는 핸드드립과는 조금 다른 느낌이 있습니다. 대신 좀 누가 해도 편하게 먹을 수 있을 정도의 커피는 나온다는 게 장점이에요. 자, 이제 너무 높게 드시 마시고요. 너무 높게 들면 낙차 때문에 얘가 좀 파고들면서 한 군데 이렇게 뭉쳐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최대한 이 주전자로 제가 일부러 그냥 하는 겁니다. 포트기로. 여러분도 그 핸드드립용 그 주전자를 필요가 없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그냥 이렇게 합니다. 이제 물의 경계는 각자 맞추시면 되고요. 일단 먼저 이 단계일 때 이렇게 돌려주세요. 이걸 돌리는 방법이 있고 수저로 조금 저으셔도 되는데 저는 이렇게 돌리는 방법을 조금 더 선호합니다. 예. 그래서 돌려서 배수도 되, 깔끔하게 되고 고여있지 않고 한 군데 멈추지 않게 하기 위한 목적이고요. 이렇게 추출이 또 거의 다 되어갈 때쯤 다시 이 양을 부어줍니다. 이때 부으실 때 필터지에 맞추지 마시고요. 드리퍼 높이에 맞춰주세요. 그리고 이제 벽 쪽으로 이렇게 긁어가지고 너무 세게 긁으시면 필터지 끈, 그 찢어질 수도 있으니까 종이니까요. 살짝 너무 세게 막 과격하게 돌리지 마세요. 살포시 이렇게 돌려주시고요. 반대쪽으로도 이렇게 살포시 돌려주세요. 약간 많이 너무 지나치게 오래 고여있지 않고 깔끔하게 내려가게 하려는 게 목적이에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초심자들을 위한 영상이기 때문에요. 어, 쓰고 애리는 거를 딱 봤을 때 이렇게 하면 쓰겠다, 이렇게 하면 애, 좀 애리고 떨겠다 이런 거를 모르실 거기 때문에 이렇게 봤습니다. 그리고 밑에 지금 보시면 거의 다 이제 나오죠. 이거는 과감하게 빨리 버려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 추출이 다 끝난 겁니다. 진짜 쉽고 빠르고 간단하고 도구도 많이 필요 없고 누구, 누가 해도 비슷하게 깔끔한 맛 정도 먹을 수 있는 그런 간단한 핸드드립 스타일, 약간 풍미는 있어요. 그래서 핸드드립을 핸드드립보다 더 이게 좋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그렇다고 핸드드립보다 완전히 못하다고까지도 말할 수 없거든요. 이건 약간 추출 방식에 따라서 커피는 다 각자의 취향이 있으니까 더 좋고 더 나쁜 건 없습니다. 근데 핸드드립 영상을 제가 지금 촬영을 해버리면 아직 저도 전달하는 능력이 아직은 떨어져 가지고요. 너무 영상 길어질 거라서 지루해서 보시는 분도 집중력이 떨어질 거거든요. 그래서 핸드드립도 다음에 한번 다뤄볼게요. 이거는 푸어오버. 뭐 손을 사용하긴 했지만 이걸 핸드드립이라고 말하진 않아요. 푸어오버 방식으로 오늘은 이렇게 커피를 추출해 봤습니다. 마침 아메리카노 주문이 들어와 가지고 지금 방금 한 걸로 나가봤는데요. 손님들 반응도 깔끔하고 되게 괜찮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럼 이제 저도 커피를 마셔보겠습니다. 아까 보셨지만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구십 도 넘는 물로 했기 때문에 분명히 커피 온도도 이게 거의 팔십 도는 넘겠죠. 이렇게 뜨거우면 커피 향을 느끼실 수가 없으니까요. 저는 여기에 이거 그렇게 좀 연하게 추출한 거지만 찬물을 조금 넣을게요. 그래야지 맛을 볼 수가 있습니다. 커피의 온도는 알아두시면 좋은데 오십오 도에서 육십오 도 사이일 때 커피 본연의 향을 제일 잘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되게 부드럽고 목 넘김도 좋으면서 어, 입안에서 오는 향미도 깔끔하고, 일단 깔끔한 게 장점인 커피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한 방식은 그랬어요. 그리고 요즘 날씨가 많이 더워져서 여름에 빠질 수 없는 아이스 커피로 내려보겠습니다. 빛깔도 굉장히 좋지 않나요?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푸어오버 방식의 장점은, 제가 생각하는 방-, 장점은 깔끔하면서 누가 해먹어도 항상 같은 맛, 그리고 약간 아쉬움이 있을 수는 있지만 먹지 못할 정도의 쓰거나 애리는 맛은 아닌, 이게 푸어오버 방식의 장점입니다. 핸드드립은 풍미도 넣어줄 수 있고 body감도 넣어줄 수 있고 하지만 아까 제가 영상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잘못했을 때는 먹기 힘든 커피가 돼버리거든요. 에스프레소도 그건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집에서 누구나 진짜 커피숍에서 해먹는 커피만큼 맛있는 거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 꼭 진짜 그 좀 맛없는 아메리카노 집이랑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집에서 해 드셔도 훨씬 더 깔끔하게 커피를 맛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오늘도 영상 유익하셨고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커피집사는 다음 주 금요일에도 좋은 영상 가지고 여러분께 도움 많이 되는 영상 준비해 보겠습니다. 다음 주 금요일에도 커피집사. 오, 날씨 진짜 너무 더운 것 같아요. 아, 진짜 깔끔한 물 먹는 것처럼 너무 시원하고 너무 좋은데? 일단 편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